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에 할 내용은요, 지금 수많은 조기 교육이 있고요. 그에 따라서 학교에 있는 이 공교육이나 또는 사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되고, 그에 따라서 아이들의 조기 교육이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또 학교 교육이 바뀌고 있어요. 이 공교육이라는 거는 이 사교육에 맞춰서 바꾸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계속 바뀌고 있냐? 그 문제가 무엇이냐? 이 이유가 맨 처음 시작되는 곳이 강남권이에요. 이 강남권에서 부모들의 이런 욕심이나 또 아이들이 잘 되게 하게끔 하고자 하는 목적이긴 해요. 그런데 이런 조기 교육이 옛날에도 있긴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약 이천십 년 중반 때부터 갑자기 심해지면서 코로나 시기 전후로 해서, 지금도 코로나 시기이긴 하지만은 지금까지 해서 약 사 년간에 걸쳐 가지고 굉장히 많이 심해졌어요. 그런데 이 조기 교육을 권하는 이 원장들이나 또 학원이나 이런 곳에서 굉장히 자신감 있게 부모님들한테 얘기를 해요. 이거를 해야 아이가 잘 된다. 아이가 똑똑해지고 아이가 대학교를 갈 확률이 많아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참 웃긴 게 뭐냐면은 이렇게 붐이 일은 지가 약 칠 년 정도가 됐는데 이 아이들이 기껏해야 지금 중학교 일, 이 학년밖에 안 됐단 소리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말이 안 되는 내용이에요. 이 아이들이 그 교육을 해서 정상적인 과정을 밟아가지고 수능을 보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했냐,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최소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지금 조기 교육이 된 지 약 칠 년뿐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있긴 있었는데 이렇게 심하게 조기 교육이 된 지가 칠 년뿐이 안 됐는데 그것을 권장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들도 이게 걱정이 되는 게 아이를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가, 나름 전문가죠. 그 유아교육 업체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 아이가 학교를 가서 문제가 생기든지 중학교 가서 일탈을 하든지 아무런 신경 쓸 게 없어요. 그리고 이 조기교육으로 인해 문제가 생겼지만은 연관관계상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아이가 잘못되더라 하더라도 이 조기교육으로 인해 문제가 생겼는지 아니면은 다른 문제로 인해서 생겼는지 가정 불화로 인해서 생겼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인간관계를 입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기교육하는 이 사람들은 당당하게 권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이가 잘못되더라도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부모들이 현혹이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점점 점점 많은 조기 교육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뇌 성장 과정에서 보면은 이 조기 교육을 하면 아이들이 망가지게 돼 있어요. 아이들이 습득할 수 없는 뇌를 가지고 그것들을 습득을 하게 돼 있어요. 자, 이유가 무엇이냐? 아이들은요, 부모가 좋아하면은 부모의 좋아하는 그 감정을 보기 위해서 이 교육들을 아이들이 싫은데도 억지로 하는 경향도 있고요. 이 아이들은 유일하게 조기 교육 그런 공부를 부모랑 할 때 빼고는 부모랑 같이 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부모와의 이 시간을 같이 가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부모와의 이런 교육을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이 교육을 할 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 빼고는 부모랑 같이 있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교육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아이가 이런 조기 교육을 하고 학교를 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모든 아이들이 다 그런 걸 하고 왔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더 이상 가르칠 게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의 레벨을 맞춰서 학교 공교육도 레벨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레벨이 높아지다 보면은 또 그 레벨에 맞추기 위해서 아이가 유아시기 때 더 높은 교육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또 갔더니 더 레벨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학교에서도 그 레벨에 맞추기 위해서 더 높아지게 되는 거고. 그런데 일반 서울, 경기 외 지역은 그렇지가 않아요. 유독 서울, 경기 지역, 특히 부자 동네에서 문제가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레벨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주변 위성 도시들도 어쩔 수 없이 그 레벨에 맞추기 위해서 레벨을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그 위성 도시에서도 아이들이 그 레벨에 맞추기 위해서 조기 교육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이상한 기현상이 발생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학교 교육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고등학교 때 해야 되는 거를 중학교 때 해야 되고, 고등학교 레벨이 실질적으로 대학교나 또는 외국에서 쓰지도 않는, 또 외국에서 성인들이 해야 되는 그런 교육들을 우리나라 고등학교 때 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몇 년 전, 그러니까 십 년 전에 비해서 뇌가 굉장히 좋아지지는 않았어요. 십 년 전 뇌나 이십 년 전 뇌나 지금의 아이들 뇌나 외국에 있는 아이들 뇌나 똑같단 말이에요. 성장 과정도 똑같고요. 발달 과정도 똑같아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 아이들이 굉장히 똑똑해진 것 같아요? 아니에요. 무리한 조기 교육으로 그렇게 보일 뿐이고요. 대신 영재 아이들에 한해서는 빨리 발견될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근데 영재가 굉장히 많냐? 그렇지는 않아요. 이 발견되는 영재 빼고는 나머지 아이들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더 많아진다는 소리예요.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이 조기 교육으로 인해 가지고 발견되는 영재, 이 영재 아이들만 살아남는 거지, 이 영재 아이들 외에는 대부분 학교 진학 이후, 그러니까 초등학교 진학 이후 문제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이런 로테이션 반복으로 인해 학교 공교육이 굉장히 심화되고 강도가 세지고, 그로 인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 레벨, 또 학교 자체의 이런 시험 문제 레벨도 점점 점점 올라가는데, 원래 이 로테이션 간격이 약 오 년 단위, 또 크게는 십 년 단위 순으로 천천히 바뀌어야 되는데, 이런 로테이션이 빨리빨리 되다 보니까 요즘은 일 년, 이 년이면은 이 로테이션 간격이 굉장히 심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 가기 전에 이 고등학교 때의 학교 교육 자체, 학교 시험 문제 자체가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이 고등학교 사교육 기관에서도 이거는 아닌데, 이건 너무 심한데라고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부모들의 이런 극성, 또 따라오는, 그것을 따라오는 아이들, 또 그런 부모님들, 이런 부모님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되는 경향도 많고, 그걸로 인한 극심한 스트레스로 고등학교 때 아이들이 굉장히 심한, 극심한 스트레스로 일탈 및 학교를 접는 행위, 학습을 접는 행위, 또는 자해나 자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 굉장히 심한 정신질환이 생기고 있고, 또 더 심해서는 반사회적 성향을 띠게 돼요. 이런 강남권이나 수도권이나 이런 데서 아이들이 성공할 확률은 굉장히 극히 드물어요. 그렇게 엄청나게 천 명이 예를 들어서 공부를, 유아교육을, 유아 조기 교육을 하고 왔다 하더라도 결국은 성공하는 아이들은 일, 이 퍼센트뿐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나머지 아이들은 그저 그런 아이들, 초등학교 때 대부분 접는 아이들, 초등학교 전후로 해서 많은 정신질환이 생긴 아이들, 그로 인해서 오히려 지능이 떨어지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성공한 아이들 중에서도 대학교를 가서 사회 적응을 못하는 아이들, 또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하더라도 사회생활 또는 우뇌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소시오패스적이든 아니면은 굉장히 이기주의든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갖던 이런 류의 성인이 돼서도 문제가 생길 확률이 많아요. 하지만은 그 어머니나 또 아버지나 이런 사람들은 그렇게 하더라도 돈만 많이 벌면 된다라는 그런 인식을 갖고 아이를 시켰던 그런 부모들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굉장히 문제인 거죠. 자, 이런 로테이션적인 이 조기 교육의 문제로 앞으로 십 년 후가 되면은 우리나라 교육은 엉망진창이 될 거예요. 아이들의 일탈로 일본에 굉장히 문제되는 이런 행위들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따라하게 될 거예요. 우리나라 아이들의 일탈적인 행위들, 잘못된 행위들은 약 몇 년 전에 발생했던 일본의 여러 가지 문제 성향들이 그대로 흡수가 되고 있어요.
이 안 좋은 것들, 특히 젊은 세대의 안 좋은 행위들은 일본 문화를 많이 받게 되고요. 사람들이 나이가 먹으면서 하는 이런 반사회적인 행동들은 중국 문화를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행위들 자체를 제대로 정상적으로 하기, 하기 위해서는 우뇌 성장을 많이 시켜야 되는데, 이 우뇌 성장이 어린 시기밖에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어린 시기가 지나고 초등학교 입학을 한 이후부터는 우뇌 성장이 되지가 않아요. 초등학교 입학 전에 발달했던 그 우뇌를 가지고 이 아이는 평생 살아가게 되는데, 이 조기 교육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아이 우뇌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이 아이는 평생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첫 강의는 끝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부분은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어, 이제 또 질문이나 원하시는 내용이 있으면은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첫 번째 강의 끝마치고 다음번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